JTBC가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을 왜곡하는 그런 자막을 내보냈다가 아주 난리가 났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사과 방송도 하고 했는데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는 고발을 하겠다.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미디어 법률단 어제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사건은 지난 25일 있었습니다. JTBC 측은 윤석열 대통령이 경기도 의정부 제1시장을 방문을 해서 정부가 매출이 오르도록 많이 힘껏 하겠습니다 라고 발언한 장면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추 오르게 많이 힘 좀 쓰겠습니다 라는 자막을 삽입해서 방송을 한 것입니다. 배추값을 오르겠다라는 엉뚱한 방향으로 정반대쪽 방향으로 이 말을 해버린 겁니다. 이 해당 부분 직전에 채소가게 방문 장면에 배추 물가 걱정도 하고 라는 자막을 삽입해 배추값 오르게 자막이 실제 발언인 것처럼 왜곡을 했다는 것입니다. 더더욱이나 이 발언은 김재연 전 통합진보당 의원, 하헌기 전 더불어민주당 상근 부대변인 등 야당 인사들은 이 해당 영상을 인용을 하면서 대통령을 비난했고 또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 해당 영상이 광범위하게 확산이 된 겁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미디어 법률단은 영상 내용과 전후 맥락으로 비춰봤을 때 이번 허위 자막 삽입은 단순 실수로 보기 어렵다. 의도적 자막 조작이 강하게 의심되는 상황이다. JTBC는 사과방송을 통해서 담당자의 실수였다. 매출 오르게 해야겠다라는 것을 배추 오르게 하겠다. 이렇게 한 게 담당자의 실수였다라고 하는데 저는 잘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JTBC뿐만이 아니라 KBS, MBC, SBS 할 것 없이 뭐 TV조선, 뭐 채널A 할 것 없이 MBN 할 것 없이 거의 모든 TV 방송들이 대통령 발언을 전할 때는 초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엊그제 법원에서 판결 내렸잖아요. MBC한테 사과 방송하라고, 정정보도하라고. 바로 그 바이든인지 날리면인지.
음성 분석 전문가들도 어느 쪽이다 말할 수 없는 것을 MBC가 한쪽으로 단정적으로 자막을 입혀서 내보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정정보도를 하라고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럴 때 실수를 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저도요, TV조선에서 시사 프로그램을 6년 동안 진행자였었습니다. 대통령 발언에 대해서는 두 번, 세 번 점검하고 자막을 점검하는 담당자가 따로 있습니다. 그만큼 철저하게 다시 보고 다시 보고 하는데 더더군다나 지금은 얼마나 민감한 시기입니까? 법원 판결까지 나왔는데 그래서 MBC가 지금 거기에 대해서 뭐 항소하겠다고 지금 그렇게 잔뜩 긴장이 고조되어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실수를 해요? 그런데 대통령 발언을 아무렇게나 그냥 들리는 건 뭐 다른 잡음 좀 있어서 그냥 들리는 대로 썼다고요? 그 맞춤법에 맞지도 않습니다. 배추 오르기가 뭡니까? 배추 값이 오르겠지. 그런 상황이어서 근데 아무튼 국민의힘이 지금 이제 고발을 하겠다고 그래서 귀추가 어떻게 될지요. 또 가짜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지금부터 보름 전에 경상남도 양산에 있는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가 있는 바로 근처입니다. 이 통도사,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사찰 중에 한 곳이지요. 여기 방문을 했는데 그 통도사만 갔다 온 것이 아니라 문재인 전 대통령을 비공개로 방문하고 만났다라는 뉴스를 퍼뜨리고 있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일축을 했습니다. 1월 12일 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신년 법회가 열린 경남 양산 통도사를 찾아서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예하 성파 대종사를 예방을 했었습니다. 그날 예방에는 국회 정각회장인 주호영 국민의힘 의원이 함께 했는데요. 종정, 지금 우리나라 대한불교 조계종에는 종종이 계시고 이제 총무원장이 있고 이렇습니다. 총무원장은 행정사무를 총괄하는 이제 최고 책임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종정은 정신적인 지도자, 조계종 불교계에서 가장 최고 어른, 그 위에는 더 어른이 없는 최고 어른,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종정, 종정이라는 말을 붙여드립니다. 그 다음에 예하라는 말은요. 그 예자가 뭐 일반 뭐 단어에서는 잘 안 쓰는 예자인데요. 그 사자예라고도 하고 부처님이 앉으신 자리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예하 그러면 부처님이 앉아 계시는 자리 밑에 엎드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 왜 우리는 그 동양권에서는 그 최고 높은 사람들을 존칭을 할 때 아래하자를 많이 붙였죠. 폐하, 전하, 저하, 뭐 각하 이런 말 쓰지 않습니까? 폐하, 황제한테 폐하라고 하는데 그때 폐자는 섬돌 폐자입니다. 그래서 폐하 그러면 그 황제가 계시는 그 높은 계단 밑에 엎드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전하, 전하는 이제 궁전 전자, 궁궐 밑에 엎드린다 이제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각하에서 각자는 집각자를 씁니다. 예전에는 대통령 다 각하라고 했잖아요. 이제 그게 각하인 거고. 그 다음에 왜 저 자식 키우면은 슬하의 자식이 뭐 셋이 있다 둘 있다, 슬하, 그때 슬자는 무릎 슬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그 어버이의 무릎 아래에서 키운 아이들이다. 그래서 슬하의 자식이 몇 있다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 조계종에서 종정은 예하라는 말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스님 법명이 성파하고 그다음에 대종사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종정 예하 성파 대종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대종사는요, 그 이제 우리 불교계에서 이게 품계를 주는데 1급입니다. 대종사는. 그리고 이 세속 나이가 60이 넘어야 되고, 그다음에 법랍, 그러니까 이 출가한 이후에 이 세월이 40년 이상이 지났어야 되는 겁니다. 예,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그분 성파 대종사 만나고 왔는데 문재인 만났다고 하니까 국민의힘이 이건 아니다, 가짜뉴스다 이렇게 한 겁니다.